케네디 형제의 암살과 CIA와의 관계를 보려면 제임스 잉글턴이라는 사람을 언급할 수밖에 없다. 그는 영국의 버킹엄셔 주에 있는 채트리지 하우스와 우스터셔 주에 있는 멜번 하우스 같은 귀족들 또는 선택된 사람이라면 갈 수 있는 명문 학교에서 교육을 받고 해골종단 회원으로 예일대학에서 공부한 수재다. 미국 CIA의 전신인 전략사무국에 발탁되어 활동하던 그는 1947년에 CIA에 들어가 방첩과장으로 일하게 되었다. 그가 하는 일에 대해서는 아무도 관여하지도 않았고 감사도 없어서 사실상 그는 자신의 독자적으로 활동 규칙과 계획을 만들어 행동했다. 그는 다른 우방국들의 정보기관과 항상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었으며 특히 이스라엘의 벤 구리온과는 개인적으로 아주 친밀한 사이였다. 따라서 케네디가 CIA의 댈러스 국장을 파면시키고 CIA 조직 자체의 존망 여부가 기로에 서 있어서 극도로 불안한 상태였던 제임스 앵글턴의 조국 이스라엘의 존립 여부가 위험한 상태에 빠진 벤 구리온 등 동병상련의 심정으로 케네디 암살 계획을 추진했을 것으로 추정된다. 제임스 앵글턴은 미국의 OSS 요원으로 발탁되어 영국에서 활동하는 동안 영국의 이중간첩으로 유명한 킴 빌비와 친해졌으며 영국의 5인방이라고 부르는 필비, 버제스, 맥클린, 블란트, 로스차일드 중 빅터 로스차일드 경과 각별히 친해진다. 빅터 로스차일드 경은 윈스턴 처칠과 아주 친한 사이였으며 영국 방첩대 MI5의 요원이면서 모사드를 창설해 그 운영 자금을 대주는 한편 자신도 정보 요원으로 활동했다. 뿐만 아니라 자신의 프랑스 쪽 정보망을 이용해서 프랑스의 정치, 경제, 첩보 등 모든 분야의 정보를 얻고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었으며 자기 그룹은 물론 세계 엘리트망을 통한 영향력 역시 대단한 사람이었다. 그리하여 앵글턴이 1944년 OSS 요원으로 이탈리아에서 근무할 때 로스차일드가 그를 유인한 게 지하 조직과 연결시켜 주었다. 이스라엘의 원자탄 제조 공장을 설립하기로 한 것은 바로 이 로스차일드 경의 발상이었다. 그는 이스라엘이 독립선언을 한 지 불과 몇 달 안 되어 가까운 친구이자 영국 시온주의 운동의 책임자인 카임 바이즈만과 함께 이스라엘의 레호보스라는 곳에 원자물리학 연구소를 설립했다. 그러고 나서 바이즈만 학회를 만들어 세계적인 원자 물리학자들에게 원자력에 대한 정보를 뽑아오기 시작했다.
그 중에는 알베르트 아인슈타인이나 철학자이며 수학자인 버트런드 러셀 같은 사람도 끼어 있어서 덕분에 로스차일드는 일본에 대한 원자탄 투하 계획인 미국의 맨하튼 프로젝트의 내막을 잘 알게 되었다. 앞에서 간단하게 설명했던 클레이 쇼가 국제무역과장으로 있던 퍼민텍스사는 CIA와 모사드와 렌스키 사이에서 이들의 지시를 받아 공작을 수행하는 특별기동대였다. 퍼민텍스의 원명은 CMC라는 회사의 한 계열사이고 CMC는 동유럽 출신 유대인 게오르게스 만델이 만든 것이 이 계통의 회사들은 모두 무역사업을 빙자해 정보, 첩보 활동을 하는 단체의 표면적인 이름일 뿐이다. 이 회사 이사진 중에 유대인 에드가 스턴이 있는데 그의 아버지는 미국 내에서 이스라엘의 로비 활동에 필요한 자금을 대주는 중요한 사람 중 하나였으며 이 스턴 그룹 자체가 렌스키 갱단을 비롯하여 미국, 영국, 이스라엘, 프랑스 등의 첩보 활동과 같은 연관이 있는 집안이었다. CMC사의 대주주 중 하나는 BCI 은행인데 유대교 랍비인 티보르 로젠바움이 창설했으며 엘리트들의 본고지인 스위스 제네바에 본부를 두고 있다. 그런데 로젠바움은 세계 유대인 회의의 부의장이자 세계 시온주의자 의회의 창설자이고 제네바 소재의 유대인 대표자의 이사여서 이스라엘의 하레츠라는 신문은 티보르 로젠바움이 곧 이스라엘이다 라고까지 평할 정도였다. BCI 은행의 렌스키의 검은 돈뿐 아니라 모사드나 CIA가 마약 장사로 벌어들이는 검은 돈을 세탁하는 역할을 맡고 있었다. 퍼민덱스사의 회장은 루이스 볼룸필드인데 역시 이스라엘에 대한 대단히 충성하는 사람이었다. 볼룸필드는 전쟁 중 영국의 특별 첩보 활동을 관장하는 SOE 요원으로 활동했는데 그의 직속 상관은 윌리엄 스티븐슨 경으로 이미 전쟁 전에 영국 첩보 활동의 터전을 미국에 마련해놓고 모사드와 렌스키, 록펠러 그룹을 연결시켜 놓은 사람이다. 유명한 첩보 영화 제임스 본드에서 제임스 본드는 바로 이 스티븐슨을 그린 것이라고 한다. 스티븐슨이 만든 SOE라는 조직은 전후에 완전히 둔갑하여 현재 홀린저 그룹으로 변신했다. 이 그룹은 전 세계에 언론 제국을 이룬 회사 중의 하나로서 런던 텔레그래프 뉴스페이퍼와 예루살렘 포스트를 비롯하여 미국, 캐나다, 프랑스, 독일 등의 200여 개의 주요 신문사를 갖고 있는 회사다.
회장은 빌더버그 그룹의 주요 멤버인 캐나다 사람 콘래드 블랙이며 이사진은 물론 빌더버그 CFR 삼변회의 회원들로 거의 채워져 있는데 그 중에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헨리 키신저나 해링턴 경 같은 사람도 들어가 있다. 블룸필드와 클레이 쇼는 전쟁 중에 OSS에 같이 근무하면서 서로 알게 되었다. 쇼는 영국에 근거를 두고 활동하면서 처칠 총리와 친해졌을 뿐 아니라 처칠의 개인 고문으로 있던 스티븐슨과도 친해졌고 또 함께 일하던 앵글턴과도 잘 알게 되었다. 이들이 모두 케네디 암살과 관련된 사람들이라는 것은 이미 소개했고 영국 계통의 첩보 요원들을 총지휘한 사람은 로스차일드 경이었다. 여하튼 블룸필드와 쇼는 퍼민덱스라는 회사에서 다시 함께 일하게 되었으며 표면적으로는 세계 각 지역에 있는 무역 전람회 같은 곳에 참가하여 상품 전시회도 갖곤 했다. 케네디가 암살당하는 1963년 11월 22일에도 그들은 댈러스 무역관에서 전시를 하고 있었으며 케네디는 그곳에서 연설을 하기로 되어 있어서 그곳으로 가는 도중에 저격을 당했던 것이다. 진상을 폭로하려다 살해당한 오스왈드. CIA는 오스왈드를 꼭두각시로 만들기 위해 미리부터 그가 카스트로 동조자며 공산주의자라고 조작하기 위한 공작을 벌인다. 그에게 거리에서 카스트로를 옹호하는 전단을 뿌리게 하고 하필이면 우연히 그 사람을 선택하여 방송국에 가서 인터뷰도 하게 한다. 그리고 오스왈드는 그 조작의 이유가 무엇인지도 모르고 충성을 다 바쳐 거짓 공산주의자 노릇을 한다. 그리하여 오스왈드는 케네디를 죽인 명분을 정의롭게 공산혁명에 성공하여 잘 살고 있는 쿠바를 미국에 잔인하게 점령하려고 한다는 사실을 알고는 공산주의의 신봉자로서 묵과할 수 없어서라고 내세운다. 그것은 물론 미국민들에게 보여주기 위한 말에 불과했을 뿐이다. 또 그 명분을 뒷받침하는 방송사의 인터뷰도 흥미롭다. NBC TV 및 라디오와 결연을 맺은 뉴올리언스의 WDSU 방송사는 1963년 오스왈드의 공산주의 견해에 대해 인터뷰했고 사건이 터지자 그 테이프를 FBI에 넘겨주었다. 그리고 신문사들은 그를 초빙하여 카스트로에 대한 좌담회에 참가했고 댈러스 거리에서 카스트로 전단을 뿌리는 것을 찍어 놓았다가 사건 발발 후에 언론에 공개했다. 어째서 언론은 케네디 암살 사건이 일어나기도 전인데 평소 주목받을 만한 점이 전혀 없었던 그 활동에 대해 인터뷰하고 많은 시간과 값비싼 필름을 낭비해가며 그를 촬영해 두었을까? 그 사연은 WDSU라는 방송사의 주인이 스턴그룹이라는 사실, 그리고 스턴그룹은 콜레이쇼와 밀접한 관계가 있으며 ADL 조직에 자금을 대주고 있다는 사실을 감안하면 쉽게 알 수 있을 것이다. 그리하여 케네디가 저격당하자마자 WDSU는 NBC와 함께 전국 통신망을 통하여 오스왈드의 과거사를 방송함으로써 미국민들에게 그 혼자만의 단독 범행이라는 인상을 심어주었다. 하지만 그때는 오스왈드를 검거하여 구속만 했을 뿐이지 아직 수사에 착수하지도 않은 상태여서 그가 과연 총을 쏘았는지 진범인지 아닌지도 판가름되기 훨씬 전이었다. 게다가 오스왈드는 자기가 무죄며 변호사를 대달라고 요청했지만 통상적으로 어느 범인에게나 허용되는 변호사 접견도 그에게는 구속 12시간이 경과되도록 허락되지 않았다. 케네디 암살범을 살해한 범인도 옥중 의문사. 케네디 저격 사건이 발생하자마자 뉴스는 삽시간에 전 세계로 퍼져나갔다. 그리고 범인 오스왈드의 암살 동기는 카스트로와 쿠바를 위해서였다고 설명했다. 그러나 오스왈드는 처음부터 자신의 무죄를 주장했고 자기를 체포하는 것은 조작극이라고 주장했다. 시간이 흐르면 그의 입에서 무슨 소리가 나올 줄 몰랐다. 그의 말에 여론이 관심을 갖게 되면 음모의 모든 전말이 발각날 수도 있었던 것이다. 그리하여 음모의 무리들은 그가 사람들이 많은 곳을 지나가게 만들었고 잭 루비가 다가가 권총으로 그를 쏘아 죽이도록 했다. 오스왈드의 저격의 명분은 얼마든지 있었다. 케네디를 흠모했던 한 사람으로서 그런 대통령을 죽인 범인을 그냥 놔둘 수 없어서 자기가 직접 나섰다는 것이었고 아마도 잭 루비 자신도 그런 정상이 참작되어 아주 가벼운 형량을 받을 것으로 믿었을 것이다. 루비가 투옥되자마자 맨 처음 전화를 건 곳이 엘 그루버라는 사람이었는데 그루버는 랜스키와 부하로 미키 코엔의 가까운 친구였다. 그와 루비는 오래전부터 안면이 있는 사이였지만 10년 이상 서로 만나지 않다가 케네디가 저격당하기 직전에 그루버가 루비를 찾아와 밀담을 나누었던 것이다. 이 밖에도 여러 가지 사실과 정황 증거들을 모아 추리를 해보면 루비도 케네디 암살 음모에 전부터 깊이 관여되어 있었고 오스왈드와는 이미 잘 아는 사이였다고 추정된다. 아무튼 루비가 1심에서 사형을 언도받자 루비의 가족들은 벨리라는 변호사가 루비를 위해 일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아차리고는 고용을 파기했다. 루비는 당연히 상소를 할 것이고 자신도 오스왈드와 마찬가지로 이용당하고 버려지는 일회용에 불과하다는 것을 느꼈으므로 살기 위해 2심 때는 모든 것을 폭로할 것이 틀림없었다. 그러나 음모의 무리에게 그것은 절대로 안 될 일이었다. 국민들은 수사당국에서 발표한 오스왈드의 단독 범행 사실과 동기, 루비의 행동과 케네디가 맞은 총탄 등의 물적 증거 등에 대하여 납득하기 어려워했으며 계속 불신의 여론이 들끓었다. 케네디가 죽은 덕분에 부통령에서 대통령으로 승격한 존슨 대통령은 얼 워런 연방대법원 판사의 총책으로 하는 워런 위원회를 조직하여 모든 상황을 재조사하도록 했다. 이때 전후 사정을 모르는 루비는 자기도 오스왈드처럼 죽을 것을 두려워해 워런에게 워싱턴의 워런 청문회에 출석할 수 있게 해달라면서 그곳에서 깜짝 놀랄 사실을 폭로하겠다고 했지만 워런은 이 부탁을 거절했다. 진실을 조사한다는 워런이 그렇게 중요한 증언을 왜 거절했을까? 워런이 한 일이라고는 처음에 조사가 정확했다는 내용을 다시 발표한 것뿐이고 음모의 무리들에게는 대단히 다행스럽게도 루비는 재심을 청구할 기회도 없이 옥중에서 죽어버렸다. 케네디의 죽음으로 가장 이득을 본 사람은 케네디의 죽음으로 인하여 가장 이득을 본 사람은 누구일까? 아마도 표면적으로 제일 이득을 본 사람은 대통령이 된 존슨을 꼽아야 하지 않을까 싶다. 그러나 첫째 손가락이고 둘째 손가락이고 따질 필요 없이 이득을 본 무리들은 모두 다 한통속이라고 보면 된다. 존슨만 해도 케네디의 죽음으로 이득을 본 무리들이 긴밀한 관계를 갖고 있었던 것이다. 그는 텍사스주의 상원의원이 된 후에도 랜스키에게서 계속 뇌물을 받아왔으며 그 대가로 그에게 정치적인 특혜를 주었다. 마이클 파이퍼의 마지막 심판에 의하면 그는 부패한 정치인 중에서도 가장 추악하게 부패한 정치인이었으며 그래서 감옥에 가도 긴 옥살이를 해야 할 사람인데 엘리트들이 감싸주어 모면한 사람이었다. 대통령이 된 다음부터는 갱단에 대한 투쟁은 고사하고 오히려 그들을 도왔으며 케네디가 굳게 지켜오던 반이스라엘 노선 중동 문제 중립 입장에 당장의 친이스라엘 정도가 아니라 무한정이고 무조건적인 경제적, 정치적 지원으로 돌변했다. 그뿐 아니라 존슨은 베트남에서 전쟁을 확산시켜 랜스키, CIA, 모사드의 동남아 마약 장사를 크게 번영케 했으며 무기 생산업자와 금융가들의 배를 불렸다. 프리메이슨 역사 전문가에 따르면 대법원 판사 워런은 33급 프리메이슨이었고 범죄 조직, 즉 갱단의 조종을 받았던 사람이라고 한다. 그렇다면 그가 한 일과 상황적으로 일치된다. 또 그는 특별히 각박하게 지내는 저명한 칼럼니스트 드루 피어슨과 잭 앤더슨과 함께 대중들이 정부의 발표를 신임할 수 있도록 칼럼을 써서 일종의 대중세뇌 공작 역할을 담당했고 이스라엘에 대한 고급 기사도 많이 썼다. 그런 고급 정보를 얻을 수 있었던 것 자체가 ADL이나 정보통들과 긴밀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었다는 증거며 또 그 조직들은 그들의 사회적 지위를 향상시켜주기 위해 강연, 여행, 신문 발행 등 여러 가지 배려를 해주었던 것이다.
국무장관을 지닌 존 F. 댈러스의 동생인 앨런 댈러스는 CIA 국장으로 있다가 케네디에게 파면당한 사람이다. 이들 형제는 러시아 혁명의 볼세비키와 독일의 히틀러에게 자금을 대주었고 앨런 댈러스 나치 정권 하에서 화벤 화학회사의 미국 관계를 총괄하는 변호사로 일하기도 했다. 앨런은 인종 우월주의자였고 CIA 국장으로 있을 때 사람의 정신상태를 조종하는 최면술 비슷한 MK 울트라 프로그램을 CIA에 도입한 사람이다. MK 울트라 프로그램이란 전자파 등을 이용해 사람의 심리를 마음대로 조종하는 방법으로 원래 나치가 개발한 것인데 소련과 미국에서도 심도 깊게 연구하여 상당히 발전시켜 놓았다. 로널드 레이건도 캘리포니아나 주지사로 있을 때부터 관심을 갖고 지원을 아끼지 않았던 이 프로그램은 멀쩡한 사람을 암살범이나 테러범으로 만들 수도 있다. 얼마 전 미국 오클라호마시에서 건물을 폭파한 티모시 맥베이 라는 사람도 이 프로그램의 희생자 중에 하나며 또 벨기에에서는 경찰 고관들과 정치가들이 소년 소녀를 납치하여 성폭행하고 살해 암매장한 일이 있어 세계를 경악시켰는데 이 사건 또한 이 프로그램과 관련이 있다. 이러한 소년 소녀 납치 사건은 어쩌다 운 나쁘게 벨기에에서 노출되었을 뿐이지 미국, 영국 등에서 무수히 자행되고 있는 일이며 북미에서는 매년 10만 명 이상의 어린이들이 납치되어 행방불명된다. 이 어린이들 대부분이 위에서 말한 MK 울트라 실험에 쓰이기도 하고 성희롱감이 되기도 하며 절대로 공개할 수 없는 특수작전 등 특별 임무를 수행하는 작전에 투입된다. 또 이러한 일에 참가하는 조직 중에는 우수한 종교단체도 끼어 있는데 그들은 완고한 학교까지 만들어 기숙사에 이들을 수용하고 있는 실정이다. 로드니 스케치의 책 미국의 사기극을 보면 또 한 가지 재미있는 사실을 발견하게 된다. 그는 정보계통에서 일했기 때문에 미국 정부 관리와 CIA의 얽히고 설킨 사면을 책에 담아 놓았다. CIA 고급 요원 트렌턴 파커 대령의 진술에 의하면 CIA 안에 방첩 활동을 하는 페가수스라는 작은 조직이 있는데 이 조직은 케네디의 암살에 관련된 사람들의 이름이 녹음된 테이프를 보관하고 있다고 한다. 이 테이프에는 록펠러, 어느 록펠러인지는 확인되지 않았음. 앨런 댈러스, 린든 존슨, 조지 부시, 에드거 후버 등의 이름이 있었으며 주로 CIA의 1976년, 82년의 불법적인 활동에 대한 정보가 담겨 있었다고 한다. 그리고 이 이야기를 진술할 당시에는 갖고 있던 테이프를 하원 합동군사위원회 위원이었던 래리 맥도널드 하원 의원의 요청에 의해 넘겨줄 수밖에 없었고 곧 이어 파커 대령이 댈러스에게 전화를 걸어 괜찮겠습니까? 라고 물어보았을 때 댈러스는 이렇게 대답했다. 그 사람들이 그런 짓을 한다면 우리는 우리대로 해야 할 일이 또 있지.
당시 맥도널드 의원은 극동지방으로 여행을 갔다 와서 그 테이프를 공개할 예정이었다. 그러나 그는 칼 007호를 타고 떠났기 때문에 영영 돌아오지 못했다. 누군가 칼 007호의 컴퓨터 자동 항법 장치를 조종하여 비행기가 소련 영토를 통과하도록 만들어 놓았고 소련으로 하여금 그 비행기를 격추시키도록 유도했던 것이다. 빌 클린턴도 프리메이슨이다. 마약 장사꾼 빌 클린턴. 엘리트들의 정부를 누상정부라고 부른다면 상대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표면적인 세상의 정부들은 누하정부라고 이름 붙일 수 있을 것이다. 그렇다면 이 누하의 세상에서 최고의 권력자는 아마도 미국의 대통령일 것이다. 따라서 엘리트들은 미국의 대통령과 어떤 식으로든 관련되어 있을 것이 뻔하다. 이제 그 관련 사항을 현직 대통령인 클린턴의 예를 들어 살펴보기로 하자. 빌 클린턴은 1946년 8월 19일 외갓집인 아칸소주 호프라는 곳에서 유복자로 태어났다. 빌이 7세 때 어머니가 간호사 자격을 얻어 외갓집에서 경제적으로 독립했고 인구 3만 6천 명 정도 되는 핫스프링스라는 온천지에서 교육을 받으며 자랐다. 어려서부터 총명했던 그는 어디 가서 무엇을 하나 항상 인기가 높았고 언행에 친밀감을 주어 더욱 인기를 끌었다. 그는 고교 시절에 이미 아칸소주에서는 유명했으며 17세 때에는 고등학교에서 모의 정치 행사의 하나로 행해진 선거에서 소년국가의 대표로 선출되었다. 그 때문에 워싱턴으로 여행을 가게 되어 의사당을 견학하고 여러 국회의원을 만났으며 백악관의 케네디 대통령과도 오찬을 함께하는 영광을 얻었는데 그는 그때 정치가가 되기로 마음먹었다고 한다. 그때부터 그는 정치가가 되려는 야심에서 여러 가지 활동에 참여하여 맹활약하는가 하면 국회의원 선거의 선거운동원으로 활약하며 경험을 쌓았다. 그리고 그 유명한 로즈 장학금을 받아 영국의 옥스퍼드에도 잠깐 공부했으며 젊은 나이에 아칸소주 주립법과대학에서 교편도 잡았다. 그는 조그마한 아칸소주에서 유명 인사가 되었고 장래가 촉망되는 젊은이로서 많은 정치가와 사회 지도자들의 사랑을 받는 존재가 되었다. 그 무렵 그는 정치의 실상에 대해서 어느 정도 터득해 정치를 하려면 돈과 조직이 있어야 하며 국민에게 좋은 인상을 주어야 한다는 것을 일찍부터 마음에 새겨두었다. 그가 태어나고 자라서 기반을 구축한 아칸소주는 작은 곳이기는 해도 엘리트들의 거점인 곳이다. 아칸소주 주지사를 역임했던 록펠러 그룹의 원드럽 록펠러가 이곳에 큰 농장을 갖고 있어서 클린턴은 록펠러 그룹과 쉽게 연결될 수 있었다. 그의 총명한 재능을 알아보고 아들처럼 지도해준 파슨 보트는 프리메이슨에서 32급 되는 높은 지위에 있던 사람이었다.
또한 아칸소주는 원래 남부 스코틀랜드파의 근거지로 미국의 비밀 테러 조직으로 악명 높은 KKK단의 본거지이기도 하다. KKK단은 프리메이슨의 지파인 말타의 십자에 속하며 일명 황금원의 기사라고 하는 프리메이슨 계보의 후신이다. 이 계보는 미국 남부전쟁 때 남부 정부인 미연합국의 핵심이었던 조직으로서 원래 로스차일드의 지휘를 받다가 근래에 와서는 이스라엘 비밀정보국인 모사드의 조종을 받고 있는 단체다. 그래서 빌 클린턴은 아직 젊은 나이지만 벌써 33급 프리메이슨이 되었고 CFR 삼변회 빌더버그의 멤버가 된 것이다. 그는 1974년 아칸소 주립법과대학 교수로 있으면서 약관 27세 때 처음 하원 의원으로 출마했으나 낙선했다. 그러나 아칸소주가 전통적으로 공화당의 표밭이어서 도전한다는 것 자체가 불가능하다고 믿었는데 거의 이길 수 있을 만큼 경이로운 득표를 했고 드디어 1977년에는 30세로 법무장관의 자리에 오르게 되었다. 그는 2년 동안 법무장관을 지내면서 자신의 조직을 단단하게 구축했고 1979년 1월에는 전 미국에서 최연소 주지사가 되었다. 그리고 그때부터 12년 동안 자신의 난공불락의 권력 조직체를 만들었다. 주지사가 된 그는 주정부 금융기관으로 아칸소 재정진흥기관을 창설하고 세금으로 걷어들인 돈을 유명한 사업체, 학교, 대학, 교회 등에 저리로 융자해주는 일을 시작했다. 물론 모두가 칭찬할 만한 일이었다. 그러나 그는 이 금융기관의 요직을 자기의 수족들로 채우고 자신에게 충성하는 사람들에게 무이자로 표면상으로는 이자를 내도록 되어 있지만 돈을 빌려주어 막대한 돈을 벌도록 해주었다. 그러나 드러나지 않은 ADFA의 원래 목적이 또 하나 있었는데 그것은 정치 자금을 만들기 위해 마약 장사를 하고 전 미국에 마약을 보급하는 한편 마약 판 돈을 세탁해주는 일이었다.